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경제적 자유를 위해 미국 주식 부를 사는 남자 미스터 부입니다. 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오늘의 부 시작합니다. 먼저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. 오늘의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보시면, 어, 어제 대비 십사 점 공구 포인트가 증가한 삼천십구로 마감을 했습니다. 제가 이 오늘의 부를 시작한 지는 이제 겨우 삼 회차인데, 어, 운이 좋게도 이 삼 회차를 하는 동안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계속해서 오르고 있어요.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오른다는 건 제가 투자하는 부의 수익률이 오른다는 거기 때문에, 어, 이 영상을 만들 때도 굉장히 힘이 되고 매우 즐겁습니다. 네, 부의 이전 종가는 이백칠십오 점 사구로 마감을 했었는데 오늘은 출발을 이백칠십사 점 칠팔로 시작을 했어요. 무려 마이너스 영 점 칠일이 떨어진 가격으로 시작을 했는데요. 하루의 등락폭을 보면 이백칠십사 점 육칠로 출발을 해서, 어, 최고 이백칠십육 점 칠공까지 오르는 모습을 보였습니다. 등락폭이 무려 이 점 공삼에 해당을 하는데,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최저가로 출발을 해서 결국 장 마감에는 최고가로 마무리가 되는 아주, 어, 이상적인 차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오늘의 부는 일 점 이칠이 증가한 이백칠십육 점 칠육으로 마감을 했고 상승폭은 영 점 사육 퍼센트입니다. 에스앤피 오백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앤피 오백도 지수의 상승폭이 영 점 사칠 퍼센트 정도인데요. 부도 영 점 사육 퍼센트이기 때문에 이 수치를 보시면 부가 얼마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를 오차 없이 추종하고 있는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제 계좌로 돌아와서 살펴보면 저는 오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상승으로 총 육백칠십칠 점 칠일 불의 수익을 얻었고 전체 계좌에서 약 영 점 오사 퍼센트가 증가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계좌의 총액은 십이만 오천 불 가량이네요. 어, 나머지 제가 투자하고 있던 아마존과 마이크로소프트, 비자도 모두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는데 아쉽게도 애플은 아주 조금 영 점 영팔 퍼센트 정도 하락한, 어, 주가로 마감을 한 게 조금은 아쉽네요. 어, 오늘은 아마존에 대해서 제가 잠깐 얘기해 드릴 게 있는데요. 이 아마존을 제가 새벽에 모두 매도를 하였습니다. 어, 제가 매도를 한 금액은 이천 불, 이천 달러에 제가 가지고 있던 여섯 주 모두 매도를 했고요. 어, 체결 시간은 오전 네 시 오십오 분, 새벽이죠. 새벽 네 시 오십오 분에, 어, 육 주 전량이 매도되었습니다.
어, 새벽에도 매도를 할 수 있는 이유는, 어, 제가 예약 매수를, 예약 매도를 걸어놓고 잤기 때문에, 어, 체결이 새벽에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존을 제외한 현재 실제 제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계좌를 다시 보여드리면 아마존이 사라지고 총 계좌액은 십일만 삼천 불 가량으로 줄었습니다. 아마존을 매도한 달러는 총 만 이천 달러인데요. 이거는 모두 부를 매수할 예정입니다. 어, 부가 현재는 계속 가격이 오르고 있어서 조금 부담이 되는데, 어, 혹시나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좀 하락을 하거나 부의 가격이 그로 인해서 좀 떨어진다면 그때 적립식으로 매수할 예정입니다. 어, 아마존을 제가 매도를 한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. 아마존 자체가 굉장히 비싼 주식이기 때문에, 어, 제가 지향하는 적립식 매수를 하기가 너무 어려웠어요. 예, 그 부분이 아마존을 매도하게 된 가장 큰 이유이고, 그리고 최근에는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계속해서 상승을 하다 보니까 부에 투자해서 수익률을 좀 더 극대화하기 위해서, 어, 여유자금을 만들기 위해 아마존을 정리했습니다. 네, 오늘의 원달러 환율입니다. 오늘은, 어, 천백팔십 점 삼 원인데요. 이 환율에 제가, 어, 부하고 오늘 소개해드린 제가 매도한 아마존의 주가를 한번 보여드리면, 부는 한 주당 삼십이만 육천육백육십 원, 그리고 아마존은 한 주당 이백삼십육만 천오백오십육 원이네요. 네, 아무래도 아마존은 한 주당 원화로 이백만 원 이상의 그 금액이 필요하니까 확실히 적립식으로 매수하기에는 굉장히 부담되는, 음, 기업 중에 하나입니다. 네, 오늘의 부 정리하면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십사 점 공구 포인트가 상승을 했고, 부의 주가는 일 점 이칠 달러가 상승했습니다. 그리고 미스터 부의 수익률은 오늘도 영 점 오사 퍼센트 상승을 했네요. 네, 끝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러면 내일의 부로 또 만나요. 여러분 모두 부자 되세요.